안녕하세요. 작가 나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함께할 시간은 팔리는시나리오쓰기 시즌2 시나리오 성공의 법칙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에 대해서 하고 있었거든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월간 시나리오에서 진행하는 많은 좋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지금 3개월 동안 12주의 기적이라고 해서 우리 시나리오를 일단 완성해보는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와 주시고요. 그 외에도 좋은 프로그램들 함께하고 있으니까 카페에서 함께 재밌게 글을 쓰면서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에요. 주인공에게 호감이 안 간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시나리오 썼는데 뭐 이거 주인공이 아니야. 뭐야. 잘 모르겠다. 얘 좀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그래서 여러분 시나리오를 본 사람들이 왜 내가 주인공에게 호감을 가져야 돼 얘한테? 이 말은 주인공에게 호감이 가지 않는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시나리오가 잘못 써진 게 분명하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작가들이 그 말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 캐릭터들을 다듬기 시작하는데요. 저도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어떤 시나리오를 썼는데 캐릭터의 엣지를 올려달래요. 이 캐릭터가 엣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시나리오 엣지를 올리기 위해서 캐릭터가 좀 더 다이나믹하고 하여튼 좋았으면 좋겠다고 하길래 갑자기 제가 그 캐릭터를 몸싸움을 하는 캐릭터로 바꾸고 막 욕하는 캐릭터로 <laughs> 바꿨어요. 말을 막 거칠게 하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무지한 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캐릭터가 매력적이게 되거나 특별해지거나 강해지진 않거든요. 그럼 어떤 것들을 캐릭터가 호감이 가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 Save the Cat 공부할 때도 나왔지만 고양이 구하는 장면이 필요해요. 여기서는 Pat the Dog이라고 해서 개를 토닥이는 장면이라고 하는데요. 뭐냐면 주인공이 떠돌이 개나 고아, 부랑자나 애완용 이구아나 등에게 잘해주는 장면을 넣자는 건데요. 이건 이제 희화된 표현이고, 우리가 주인공이 겉보기에는 팔뚝이나 혹은 고집불통 개망난이처럼 보이는데 속내는 따뜻한 인간이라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을 적어보자는 거예요.
그런 장면이 사실은 플롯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장면들을 이 책에서는 개 토닥이는 장면이라고 하고, 우리가 함께 공부한 Save the Cat에서는 고양이 구하는 장면이라고 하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 장면이 없으면 주인공이 착해 보이지도 않고 우리가 왜 쟤를 이렇게까지 해서 응원해야 되나 하는 반감을 사게 되는데, 그 장면을 통해서 관객은 그의 자상하고 인간적인 측면을 보게 되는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의 주인공이 인간적이고 여린 존재라는 걸 반드시 보여줘야지 호감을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그런 모습이 가장 좋은 방법은 생뚱맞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야기에서 자연스럽게 도출돼서 나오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결국 플롯에서 일정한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인간적인 그런 행동을 주인공이 보일 수 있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거지로 끼어든 것처럼 보이고 진짜 지나가는 고양이를 쓰다듬어야 되기 때문에 플롯상에서 함께 움직이는 어떤 캐릭터들을 대하는 인간적인 모습을 반드시 하나 정도 넣어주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주인공이 반드시 호감이 가야 된다는 건 아니래요. 반감을 사도 돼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따분하지 않은 매력적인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칠푼이 같은 애가 처음부터 끝까지 칠푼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뭔가 있을 법한 그런 뭔가를 넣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비열하다면 이런 방법이 있대요. 비열한 사람에게 꼭 고양이를 쓰다듬는 방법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재즈클럽에서 조 기디온이 한 캐릭터를 조 기디온이라는 그 캐릭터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 그는 자신이 비열하다는 걸 솔직하게 말해버린대요. 그래서 관객이 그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착하거나 연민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가 춤에 열정적인 사람이고 그의 뮤즈를 위해서는 모든 걸 희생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런 것을 위해서는 비열하다고 내 스스로 말할 만큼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관객들은 그를 좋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관객이 뭔가 인간적으로 여러분의 캐릭터를 눈여겨볼 만한 매력을 하나 심어주라는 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관객이 관심을 가질 만한 꿈을 캐릭터에게 부여하면 된대요. 그러면 관객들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대요. 사실 우리는 꿈꾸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정말 인생을 살면서 꿈을 꾼다는 건 정말 중요한 것들이잖아요.
예를 들면 도로시는 캔자스 그 시골에서 살았는데요. 강아지 토토만이 그녀를 위한 유일한 위안거리였대요. 그것만으로는 공감을 느끼게 만들기 힘들어요. 그 강아지 토토를 대하는 그런 고양이 구하는 장면을 넣는다고 해서 매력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뭘 하나 더 하면 되냐면, 가족에게 만족 못하는 불행한 소녀가 아니라 무지개 너머의 큰 삶을 꿈꾸고 있는 소녀로 바꿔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녀의 불행에 공감할 필요가 없는 사람까지도 그녀의 소망에 있어서는 기꺼이 하나가 되고자 한대요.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우리 처한 현실보다 더 나은 이상을 꿈꾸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70년대 영화 뜨거운 오후에서 알파치노는 복장 도착 <laughs> 왜 이렇게 복장 도착자인 동성애자 애인이 성전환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돈을 구하려고 은행 털이범이 되는데요. 이런 평범하지 않은 꿈이지만 관객들은 그를 강도로 내몬 꿈을 이해하고 그래서 그를 계속 지켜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주인공에게 관객이 관심을 가질 만한 꿈을 부여하면 그 캐릭터는 끝까지 움직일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이 있어요. 주인공에게 커다란 문제점이 있을 때에도 관객은 주인공에게 관심을 가지게 된대요. 뜨거운 것이 좋아해서 토니 커티스와 잭 레먼의 캐릭터는 성 발렌타인데이 학살을 우연히 목격하게 되는데요. 조폭들은 그들을 제거하려고 하죠. 그죠? 근데 이 뭔가가 이 상황에 처한 그런 커다란 문제점들 앞에서 우리가 그 캐릭터에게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강렬한 면모를 호감도를 상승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는 건데요. 뭐냐면 백경의 주인공 에이허브 선장이 이런 걸 했대요. 뭐냐면 악당인데 관객이 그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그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 모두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때문이래요. 제가 최근에 본 영화에서 가장 강렬한 면모를 가진 캐릭터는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범죄도시의 장첸이었어요. 장첸은 정말 악당인데 그의 전사는 궁금하지도 않지만 그냥 강렬하고 호감도가 <laughs> 상승이 돼요. 그죠? 택시 드라이버의 로버트 드니로는 저열한 삶을 살아가는 평범한 인간에서 자멸적인 삶을 위험한 미치광이로 전락하게 되는데요. 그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에게 관심을 가지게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뭔가에 같은 처지에서 지옥으로 미끄러져 들어갈 것만 같은 것을 엿보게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주인공에게 커다란 문제를 주거나 강렬한 면모를 주는 것은 굉장히 그 주인공 캐릭터를 관객들의 관심을 주인공 캐릭터에게 이렇게 집중시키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꿈, 문제점, 강렬한 면모는 호감을 대체할 수 있죠. 좀 호감이 아니더라도 관심을 가지게끔요. 호감을 가지게끔 하는 또 다른 제일 첫 번째 방법은 고양이 구하는 고양이 구하는 장면이었고, 꿈이나 문제점, 강렬한 면모를 캐릭터에 넣어주면 호감 아닌 다른 요소들로도 충분히 관객의 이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거래요. 어떤 경우에도 주인공이 자기 연민에 빠지면 안 돼요. 중요한 점은 관객들이 주인공을 좋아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 관객들이 주인공을 좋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인공에게 벌어지는 사건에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중요한 캐릭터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얘기라는 것도 집중하래요. 왜냐면 각각의 캐릭터에게 관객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을 부여해야 되는 거예요. 격심한 분노, 고통, 슬픔, 열정, 도저히 꺾을 수 없는 생존의 욕망, 거대한, 거대한 야망, 끔찍한 문제점 등 같은 것들이 여러분 캐릭터 하나하나에 관객들이 관심 갖게 해줄 거래요. 그래서 카사블랑카라는 영화에는 단역들에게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런 단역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대요. 시그노 페라리는 유쾌할 정도로 뻔뻔한 사기꾼이고, 루이스는 마찬가지로 뻔뻔한 바람둥이이자 유쾌한 위선자이고 냉소적인 낭만주의자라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요. 우가르테는 살아남기 위해 애쓰는 겁 많은 밀고자이기 때문에 또 관심을 가진대요. 샘은 위험한 곳에서 먹고 살려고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스트라세 소령은 관객이 관심을 갖는 모든 사람을 해치고 싶어하는 <laughs> 위험한 두려운 열혈 나치여서 관심을 가지게 된대요. 일부는 관객의 미움을 받고 일부는 관객의 사랑을 받아요. 일부는 관객의 멸시를 받기도 하죠. 하지만 결점, 문제, 꿈과 목표 이런 모든 것들이 일단은 어떤 종류든 간에 관객의 관심을 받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시나리오를 보다가 이런 지적을 또 받기도 한다는데요. 다음으로 보면 에피소드가 나열된 것 같아 라는 지적을 받았을 때는 무엇을 점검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앞에 하는 캐릭터가 흥미가 느끼지 캐릭터의 흥미가 안 느껴져라는 말에 우리가 네 가지 방법을 알았다면 에피소드만 나열된 것 같다는 이런 의견을 들었을 때는 플롯을 고치는 게 아니라 사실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래요. 저도 이거를 좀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에피소드가 <laughs> 나열되어 있거나 에피소드를 바꾸는 거에 애를 쓴 적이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 캐릭터를 바꿔야 되더라고요. 일단은 그게 만약에 플롯에 대한 원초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게 결국은 시퀀스로 구성되고 영화는 시퀀스는 에피소드로 구성되기 때문에 플롯은 연이어 나오는 별개의 독립된 에피소드들로 구성될 수밖에 없고 그 에피소드 안에서 주인공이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비판이 뜻하는 바는 영화를 구성하고 있는 에피소드들이 한 편의 작품으로 어우러지지 못하고 시나리오의 필연성이 부족하다는 뜻이고 앞선 에피소드가 뒤에 따라붙는 에피소드를 끌어내는 힘이 없다는 말과 같은데요. 이것은 정말 에피소드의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에피소드를 관통하는 드라마의 뼈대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뼈대를 다시 고민하면 되지 않아요? 어허, 그런 쪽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는 주인공의 추동력, 그리고 실패에 반응하는 주인공의 정서적 반응들이 에피소드라는 뼈대를 하나로 묶어줄 힘을 제공하는데 그게 약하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주인공이 자신의 목표는 내려놓고 외면한 채 막 에피소드들만 섭렵하러 여기에 불려가고 저기에 불려가고 누구 마음대로 작가 마음대로 여기저기 불려가는 신세가 됐기 때문에 그런 평이 나온다는 거예요. 조금 딱딱하게 얘기하자면 에피소드를 한데 묶어내는 것은 캐릭터지 플롯이 아니래요. 주인공의 캐릭터는 주로 주인공의 목표와 그 목표에 대한 주인공의 감정과 그 목표를 제시하고 그것에 주인공이 집착하게끔 만든 뒷이야기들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시나리오에 이런 것들이 뚜렷하지 않거나 플롯에서 진행되는 사건과 명확하게 관련지어져 있지 않으면요. 에피소드가 툭툭툭툭 나열되어 있고 주인공이 이쪽으로 불려가고 저쪽으로 불려가고 이러는 걸로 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인공이 여러 캐릭터들을 따로따로 만나면서 이동해 가지만 사실은 각각의 캐릭터들은 서로 만나지 않는 로드무비를, 그러면서도 에피소드만 나열됐다고 느끼지 않는 영화를 쓸 수도 있는데, 일단 델마 루이스 같은 게 그런 예래요. 두 주인공은 우리가 다시 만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며 모험과 모험을 막 반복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잖아요. 근데 그 일들을 행함에 있어서 이 주인공의 목표와 주인공의 감정들만 따라가다 보면 이건 하나로 묶인다는 거예요. 다시 못 볼 사람들을 만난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관객들이 계속 여러분의 주인공에게 주시하게 만들고 캐릭터에 관심을 갖게끔 만들면 에피소드를 나열한 것 같다는 얘기는 다시 듣지는 않게 될 거래요. 오늘 굉장히 재밌고 중요한 부분 얘기 나눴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캐릭터가 호감이 가지 않는다, 그냥 밋밋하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캐릭터의 행동을 바꾸거나 캐릭터가 어떤 중요한 데 가서 큰 액팅을 해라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에게 고양이 구하는 장면을 넣어주거나 결점이나 문제점이나 우리가 정말 이해할 만한 꿈과 목표를 주면 된다는 것을 얘기했고요. 누군가가 여러분의 시나리오에서 에피소드만 나열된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은 그 플롯을 고치는 데 집중할 것이 아니라 캐릭터를 다듬으셔야 돼요. 그 캐릭터가 주인공의 목표, 주인공의 그 목표에 대한 주인공의 감정, 그리고 목표를 제시하고 그거를 이루지 못했을 때 집착하게끔 만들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뒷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하나로 묶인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한번 여러분의 시나리오를 점검해 보시고 여러분의 캐릭터를 한번 다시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글쓰기 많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는 동안 우리는 굉장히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자체로 정말 행운을 선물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행복하며 함께 행복한 글쓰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봬요. 좋은 글 많이 쓰세요.